아이고, 예. 나강 바보컴에 이리 있어보라.
아이고, 맹심 없어, 예.
예. 아이고, 기억해, 기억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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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이고, 조심.
아, 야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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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혼자 놀아, 혼자 놀아.
예.
아이고, 그, 그 맥심은 아니. 그 노신돌돌 하죠.
아이고, 예, 예. 야, 혼자 그러, 혼자 그러. 어? 아방 놓치면 큰일 난다.
어.
우리 맹심을 오라, 맹심을.
아이고,
저, 저 조심없어.
예, 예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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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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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그, 어쩌면 그래.
혼자 오라게.
아이고, 뭐 엠지게 빨리 오라게, 빨리 와. 아이고, 삼촌도 빨리 오시게.
저기 오라게.
자, 자, 자. 아이고.
캔디, 굴이 너무 어, 아이고 죽겠다.
어.
아, 불 헛금만 더 화나게 사면 아니야.
야야야. 경호여 땅이 우리 토벌대신데 발각되면 몬딱 죽은다. 호솔만 참으라이. 호솔 일단 곧 나갈 거라니.
어머, 정말.
아, 아, 아자, 아자, 아자. 그 밖에 어떤 게 있으니까 한번 봐보라.
거가마시.
어, 어, 어.
아이고야, 맹심어라.
예, 아시아, 아시아 같이 가게. 같이 가게, 같이 가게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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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시도 가져오라.
어, 야야.
야, 야, 맹심한 아이.
애기도, 애기도 맹심어라.
예.
어, 맹심 들어요.
예. 아이고, 그 무슨 난리라, 무슨 난리야.
그러니까, 아이고, 이거 어떻게 말할 거야.
아이고. 어때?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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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주세요.
아이고,
살려주세요. 아이고, 아이고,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
어떡할 말이.
움직이지 마!
아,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야, 이게, 야, 이거.
아유.
이거 아이고, 안 꺼져.
살려줬어.
살려줬어.
살려줬어!
살려줬어.
살려줬어! 우리 살려줬어!